그래서 이런 거 정리하실 때 과연 기준이 어디가 되는지 잘 따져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얘를 선택을 하시고 정렬을 시킬 때 요 우측에 보이시는 거, 이건 이제 Align Selection 옵션입니다. 옵션. Align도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Selection, 그 다음에 Key Object, Artboard. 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자, 먼저 artboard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어떤 하나의 object가 있는데요. 나는 얘를 이 document의 정중앙에 오게 만들고 싶다 이겁니다. 정중앙. 정확히 정중앙이 어딘지 모르죠. 자, 이랬을 경우 사용하면 굉장히 편하다는 겁니다. 자, Align 옵션을 artboard로 맞추겠습니다. Artboard. 자, artboard로 맞추면 어떻게 되냐? 다중 object가 선택이 안 돼도 이렇게 Align 버튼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왼쪽은 document의 왼쪽입니다. 이제 기준이 document가 된 겁니다. 우측은 document의 우측, 가운데는 당연히 가운데, 아래, 위쪽, 가운데, 아래쪽. 다시 말해서 document에 정중하게 맞추고 싶다 그러면은 세로 중앙, 가로 중앙. 자, 이러면 얘는 document의 정중앙에 온 겁니다. 자, 여기 옵션 artboard가 기준이 될 때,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정렬을 시킬 때 이 부분을 잘 살펴보고 정렬을 시키셔야 됩니다. 자, 여러 개의 object가 있을 때 얘네들을 다 선택을 하고 얘를 미처 확인을 안 하고 얘가 artboard로 되어 있는 걸 모르고 왼쪽이다라고 정렬시켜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얘네들이 이 변위 기준으로 일정하게 다 모이느냐? 아니고 이쪽에 가서 다 달라붙습니다. Document 왼쪽에 가서요. 왜? 기준이 Align artboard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우측 그럼 당연히 우측에 가서 다 달라붙고요. 가운데, 가운데, 위쪽, 위쪽. 그래서 항상 Align을 시킬 때는 얘를 좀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자, 그럼 가운데 있는 놈은 뭐냐? 자, 다중 선택했을 때, 자, Align을 시킬 때 먼저 selection을 보겠습니다. Selection. 자, selection을 시킬 때 보시면 내가 가운데 정렬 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선택된 object가 평균 거리 있죠. 평균 거리로 다 이동을 해서 얘도 좀 이쪽으로 오고 얘도 좀 이쪽으로 오고 해서 가운데로 맞춰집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object들이 다 움직여서 어떤 센터 정렬을 시켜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가 있죠. 나는 얘가 기준이 돼야 됩니다. 얘가. 얘가 움직여서는 절대 안 된다는 가정하에 얘를 기준으로 얘네들이 전부 다 위아래로 움직여서 센터가 좀 맞춰졌으면 좋겠다. 이랬을 경우 쓰는 겁니다. 특정 object를 키로 사용하는 겁니다. 고정으로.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파란색 테두리가 생긴 게 기준이 되는 object입니다. 자, 나는 얘를 하고 싶다 했죠. 그럼 얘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 테두리가 되면서 얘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 정렬을 시키면 세로로 얘는 절대 안 움직이고 얘를 기준으로 다 맞춰줍니다. 자, 위쪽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다 맞춰주고요. 자, 이번엔 얘를 기준으로 맞추고 싶다. 아래쪽으로 다. 그러면 얘를 선택을 하고 아래쪽 정렬.
자, 어떤 건지 아시겠죠? 키가. 자, 그래서 정렬을 시킬 때도 이런 옵션들이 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reference point네요. 자, 요 부분 보시면 요건 이제 reference point입니다. 요 부분은. 자, 요건 좀 이따 하겠습니다. 요거는 isolate selection mode. 그 다음에 요거는 전 시간에 보셨, 보셨죠? 그 시뮬레이션 어떤 필터 역할을 해주는 거. 요 부분 다시 한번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때 조금 미흡한 것 같아서요. 어... 자, 얘를 뭐 색상을 조금 바꾸겠습니다. 얘 색상, 그 다음에 stroke도 좀 줄까요? 얘도 색상을 좀 다른 걸로 하고요. Stroke도 좀 주겠습니다. Stroke의 두께도 좀 다르게 줄까요? 좀 많이 티나게. 자, 그 다음에 요놈 색상을 뭐 다른 걸로, 예. Stroke도 좀 다른 걸로 주고요. 두께도 조금만 다르게요. 자, 그 다음에 요놈, 요놈이랑 똑같은 놈을 하나 이쪽에다 복사를 해두겠습니다. 자, 전에는 제가 선택된 object가 아니고 마지막으로 선택했다가 풀었을 때, 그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았을 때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죠. 여기 있는 거. 자, 근데 선택됐을 때는, 선택됐을 때는 여기 있을 때 쓰는 거는 그냥 선택을 된 얘와 비교로 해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선택된 object와 자, 지금 뭘로 설정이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전체가 되어 있네요. 나는 이 선택된 object와 이 shape과 fill color가 같은 놈, fill color가 같은 놈, 얘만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이 두 개만 선택이 됩니다. 자, 헷갈리니까 bounding box 가려 놓을게요. 자, 그런데 이제 얘가 이미 이렇게 한번 세팅이 돼 있죠. Fill color로. 자, 그러면 선택을 하시고 object 선택을 하시고요. 그냥 얘만 클릭해 주면은 알아서 이 두 개가 선택이 됩니다. Fill color가 같은 놈. 자, 얘하고 같은 거를 하나 더 복사를 해 놓을까요? 자, 얘를 선택을 하고, 자, 얘가 아직도 뭘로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바꾸지 않는 이상 마지막에 선택된 얘가 그대로 선택이 되어 있죠. 그럼 그냥 무조건 클릭을 해주면 fill color가 같은 놈이 선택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어떤 stroke의, stroke의 색상이 같은 놈을 선택하고 싶다 그럼 얘를 거기에 맞춰 놓고요. Stroke의 컬러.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얘를 선택을 하고 얘를 클릭을 하면 stroke가 같은 놈이 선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의 object가 있을 때 얘를, 얘를 통해서 좀 더 쉽게 선택을 할 수 있게끔 같은 뭐 뭐가 같은지, 뭐 컬러와 stroke 같을 건지, 예, 그렇게 선택된 object를 사용할 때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선택이 풀렸을 경우에는 항상 뭐가 선택이 된다? 그렇죠. 가장 마지막에 선택을 했다. 풀어진 걔가 선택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포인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 stroke는 없애겠습니다. 보시기 좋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reference point입니다. Reference point. 이 reference point라는 게 일러스트처럼 어떤 벡터 방식, 다시 말해서 일러스트나 어떤 쓰리디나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근데 포토샵이나 이런 데서는 이런 reference point 같은 걸 잘 사용 안 합니다. 비트맵 방식이기 때문에요. 자, reference point라는 건 뭐냐? 자, reference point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지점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좌측 상단이 돼 있죠. 자, 자를 하나 꺼내겠습니다. Ruler. Ruler. 자, ruler 꺼냈을 경우에 자, reference point가 왼쪽, 여기가 지금 왼쪽 상단에 선택이 됐으면 요 포인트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뭐 요 포인트의 지점에 엑스와이 좌표입니다. 팔십육 점 칠팔삼. 여기 보시면은 가이드로 한번 가볼까요? 예, X축의 좌표가 여기가 영입니다. 여기가 영이네요. 영에서부터 팔십, 예, 여기까지 육 점 칠팔삼이라는 겁니다. 자, Y가 몇이요? 이구구오, 이천구백구십오. 여기가요. 이천구백오십오. 자, 왜 여기가 이천구백오십오냐? 영이 어디인지 보십시오. 영. 영이 여기 있습니다. 영이. 자, 이 영이 이쪽에 있는 이유는 컴퓨터 그래픽들의 특징이죠. 예, 원래는 대부분 위쪽을 양수로 쓰는 것 같은데 컴퓨터 그래픽 쪽에서는 대부분 이런 계산을 필요로 하는 어떤 벡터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다 아래쪽을 양수로 쓰기 때문에 이쪽이 영으로 잡혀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자, 내가 얘의 이 영영 포인트 좀 리셋을 시키고 싶다 이겁니다. 리셋을. 어디를 영영? 나 여기를 영영으로 쓰고 싶어요. 엑스 영, 와이 영. 그럼 여기 보시면 ruler의 좌측 상단 요 네모 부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가이드를 갖고 와서 요 지점에 떨어뜨려 놓으면 여기가 영, 엑스 영, 와이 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얘를 선택을 하고요. 정확히 reference point 여기입니다. 얘가 지금 여기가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얘를 영영에 붙이고 싶다. 물론 옮겨서 붙여도 되는데요. 이때 사용되는 게 여기 좌표를 직접 써주는 겁니다. 영, 영. 그러면 정확히 영, 영이 붙죠. 자, 이때 이제 reference point 얼마나 중요한지 보십시오. 내가 여기를 기준으로 삼겠다 이겁니다. 여기를. 좌, 우측 하단. 그럼 똑같이 영, 영을 쓰겠습니다. 어디에 달라붙는지 보십시오. 영, 영. 어떤 건지 아시겠죠? Reference point라는 건 어떤 기준이 될 어떤 기준이 돼 내가 어느 지점을 좌표로 사용을 할 건지 그 지점을 표시해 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나 요 지점, 요 중간 지점, 요 지점을 여기에 붙이고 싶다. 영, 영. 자, 그러면 정확히 그 지점에 가서 영, 영이 붙어버리죠. 자, 그럼 이 reference point는 좌표를 사용할 때도 사용이 되지만 이 reference point는 마찬가지 이쪽에서 사용되는, 이거는 크기입니다. 크기. X, Y의 크기, 가로, 세로의 크기. 이때도 얘가 기준이 됩니다. 얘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길 기준으로 나는 X의 지금 길이가 육십육 점 육칠오입니다. 이 길이가. 자, 근데 난 얘를 더 키우고 싶어. 한 백, 백까지, 백 밀리미터까지요. 자, 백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 여기를 기준으로 이쪽으로 커지죠. 자, 컨트롤 Z. 자, 근데 난 reference point를 여, 이쪽에다 놨습니다. 이쪽에다가. 자, 이쪽에다 놨다면 내가 얘를 백으로 키우겠습니다. 어느 쪽으로 커지는지 보십시오. 백. 자, 여길 기준으로 이쪽으로 커지죠. 자, 다시 말해서 이 reference point는 포인트를 움직일 때는 어떤 어, 거의 정확히 달라붙는, 내가 포지션에 정확히 달라붙고자 하는 그 위치가 되는 거고요. 사이즈로 조절할 때는 마치 anchor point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중심이 되는. 그래서 이 reference point를 어떻게 두고 자기가 좌표를 쓰는가에 따라서 아주 정밀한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